핸들 핸들. 아 이거 뭐야? 나 그냥 일부러 흘린 줄 알았어. 아 그래? 어, 나 일부러 흘린 줄 알았어. 뭐야? <laughs> 창욱이. 아니.
괜찮아?
어, 찍혔어. 제대로 찍혔어.
괜찮아? 교체?
아니요.
교체?
제대로 찍혔어.
아, 세게, 세게 찰나.
어, 너무 안 먹었어. 많이 앞에 막혀 있는데 나. 씨.
조용히야.
아니 심지어 앞에 창욱이 그냥 가만히 있는데. 씨.
오.
접어. 오, 오, 오. 또 꼬발. 씨.
어, 배 아파. 어,
바꿔? 바꿔? <laughs> 쟤 또 왜 저래?
아 무슨 지금 무슨
서커스 하고 있어.
아, 뭐. 아, 아.
Good. 창욱이 뛴다. 미...
아우. 아, 미끄러워갖고.
근데 저거 머리 대면 될 것 같았는데.
머리 됐으니 미끄러졌을 것 같아.
그렇긴 해.
어우, 그,
그렇지. 아니 저 아니 오늘 슛 욕심이 왜 그래?
야, 넘어지고 나서 왜 갑자기?
그러니까 아니 저기 상렬이 비어 있는데.
앞에 왼쪽 왼쪽.
또 슛이다 이거.
어?
어.
아, 나이스 샷.
봐봐, 상렬한테 주면 저렇게 해결해 주잖아.
야, 상렬이 만회했는데 종우 만회 못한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못 넣으면 앞으로 슈팅 금지.
반대 반대.
네.
반대 없어 종우.
존나 뛰기 싫어 하여튼.
좁아, 너무 좁아.
Good.
이렇게 뒤로. 한 번 더.
아니야 아니야. 왜 찔리는가 보다. <laughs>
아, good.
여기가 <laughs> 좆됐다, 좆됐다.
아, 내 털인가? 아, 좋다. 아우, 까비.
저거
아, 좋았는데.
그냥 쫓아가면 됐을 것 같은데. 미리 포기해.
어, good.
천천히 뒤에 봐도 돼.
어, 진짜 뭐야.
상렬이가 너무 직진 본능이 있어. 아니, 진짜 밖. 오.
아우, 까비.
오늘 조, 종우 뭔가 마음먹은 느낌인데.
아우, 찬스.
잡아, 잡아, 잡아.
어, 아, 뭐야, 뭐야, 뭐야.
좆됐다. 같은 팀도 속였어. 돌아. 종우. 주워. 반대 봐.
좋다.
와, 저걸 반응해서 잡네.
상욱이. 어, good. 아, 까비. 키퍼가 잘 막네.
어?
키퍼가 잘 막네.
어.
저는 완전 들어간 게.
아, 간지러워, 씨. 어, 땀인가? 그 잡았어, 그래도.
아, 넘어졌으면 재밌었는데.
<laughs> 그것까지 생각하고 있었단 말이야?
네. 아, 딱 넘어질만 했는데.
<laughs>
Good!
좀 더 빨리 벌려줬어야 되는데.
어우,
저기서도 붙이고 여기서도 붙이고.
지, 지수 묻혔다. 반칙.
수술하더니 더 세진 것 같은데.
발목이?
아팠을 것 같은데.
이제 움직이니까 계속 공도 차고 하니까.
응. 풋살이 재활이야.
그치. 왼쪽 왼쪽 감싸 왼쪽. 아, 저것도 미끄러지는 거야.
아유. 좋다 좋다.
종우.
좋다. 아.
그대로 라인 달라 그래. 달, 달라고 어필해.
이거 없다.
헌이었으면 잡았다. 상열이라서 못 잡았다.
이게 뭐 입력된 사람들 가운데로 떴었는데.
맞아.
<laughs>
<laughs> 그러니까는 지수도 본능적으로 저렇게 된 거야, 준 거 아니야.
그러니까 누가 뛰긴 뛰니까 <laughs>
어.
알것 같은데. 어, 그.
오. 이때 뒤에 창옥이 뛸만한데. 잡자마자 바로. 아.
종우가 좀 더 벌려주면 바로 좋지.
게을러서 안 움직여. 그렇지, 바로 바로.
아, 이거 아마 투 맞았다.
<laughs>
과연! <laughs>
근데 이제 못, 못 쏴. 아니, 상열이가 너무 굳은 건가, 몸이 뻣뻣한 건가.
무섭기, 무섭기도 하고 넘어질까봐.
음.
좋다.
저럴 줄 알았다, 쟤.
<coughs> 멈출 수가 없어갖고.
근데 사실 도전하면 안 되는데. 괜찮아, 종우?
죄송합니다. 어, good. 어, good.
좋됐다.
아, 아.
핸들인가?
어우!
저거 못 믿은 거다, 저건.
까비다, 까비. 잘 줬는데.
그냥 느린 건가?
아유, 창옥이 좋지.
응?
창옥이 좋으면 된다.
그니까.
Good! 아유.
걸릴 줄 알았나 보다.
싸려, 싸려. 상렬. 가피스.
가, 가운데서. 뒤에서 다 가운데로만 줘.
안 벌렸어.
어.
벌려도.
그렇게 달라고, <laughs> 씨. 그냥 바로 지수 주면 되는데.
바로. 어, 뭐야. 쌤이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쟤, 저, 아니, 세미투 어떻게 얻은 거야, 도대체.
업.
이거 막공해야겠다.
아유.
막공이요!
중.
좋댔다. 좋댔다. 막공인데. 막공인데.
어, 상렬이 좋아, 상렬이 좋아.
와, 나이스!
어!